자, 사월 십이일 부활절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함으로 야베스교회 어린이 청소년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대표하여서 고민준 학생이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지금 부활절 그다음 주일에도 교회에 나가서 예, 기도를 드리지 못하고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우리 모두가 건강한 상태로 다시 만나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교회에 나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에서 칠 절 말씀 우리 친구들 함께 읽을게요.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무슨 날인지 아나요?
네.
무슨 날일까요?
음, 예수님이 십자가 부활하신 날.
맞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날, 부활하신 날이에요.
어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더, 달려 돌아가시기 이전에 어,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말씀해 주셨냐면, 자, 내가 죽고 나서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다시 부활할 거야 라고 제자들에게 미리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이런 반응이었어요. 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고? 무슨 말씀이지? 제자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부활한다는 것을 믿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미리 알려주셨고 정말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서서 달려 죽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시신을 가지고 자신의 무덤에 장사를 지었어요. 예수님은 온몸에 세마포 천으로 감싸고 무덤에서 장례를 치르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슬퍼했어요. 예수님이 정말 죽고 돌아가셨구나. 너무 슬프다. 제자들과 사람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하루, 이틀, 삼 일이 지났어요. 삼 일에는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했죠?
살아나 부활.
맞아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다는 그 삼 일째 되던 날이었어요. 삼 일째 되던 새벽, 이른 새벽에 무덤 주위에서 진, 지진이 일어났어요. 구구 지진이 일어나고 하늘에서는 흰 천사 옷을 입은, 어, 천사가 내, 내려왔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무덤을 막고 있던 큰 돌문을 굴리고 그 돌문 위에 천사가 앉아 있었어요. 우와! 번개와 같이 하얀 옷을 입은 천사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의 돌 무덤 문을 굴렸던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고 있던 경비병들은 깜짝 놀랐어요. 헉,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경비병들은 이 모습을 보고 무서워서 떨며 정말 죽은 사람처럼 기절해버렸어요. 그런데 그 자리에 또 누가 있었냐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어요. 그런데 그때 그들이 만난 사람은 예수님이 아니라 바로 천사였어요. 천사가 이야기했어요. 무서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 예수를 찾는구나. 그런데 돌아가신 이 예수님은 이제 이 무덤에 더 이상 계시지 않는단다. 예수님은 부활하셨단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 너희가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거든 갈릴리로 가거라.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셔서 갈릴리로 먼저 가셔서 제자들을 기다리고 계신다. 너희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서 말씀하여라. 말을 전해주어라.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그리고 그 예수님이 갈릴리에 계신대 라고 천사가 말해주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여인들은 어, 두렵기도 하고 또 너무나 기뻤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기쁜 마음으로 달려가는데 어떤 한 사람이 딱 나타났어요. 평안하냐? 라고 물어보았어요. 너희 안에 평안이 있느냐? 라고 물어보았어요. 누가 와서 물어보았을까요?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인들에게 나타나서 평안하냐라고 물어보았어요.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의 형제들, 어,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갈 테니 갈릴리에서 우리 만나자라는 이 소식을 좀 전해주어라 라고 말했어요. 여인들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너무 기뻐서 경배하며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서 기뻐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었어요. 그런데 무덤을 지키고 있던 이 경비병들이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소식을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서기관들에게 전했어요. 저기요, 큰일 났어요. 천사가 내려와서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이 소식을 더 들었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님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떻게 이 사실을 어, 할까? 의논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거짓말을 했어요. 우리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이 부활의 소식을 숨깁시다. 사람들에게 알려주지 맙시다. 우리 몰래 아무도 알려주지 맙시다. 비밀로 합시다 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그래서 경비병들에게 많은 돈을 주고 너희들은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알리지 말아라. 비밀로 하여라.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서 밤에 몰래 훔쳐간 것으로 말하여라. 거짓말하여라 라고 시켰어요. 정말 그들은 돈을 받고 예수님이 살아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라고 거짓말했어요. 예수님의 부활 사실을 숨기고 거짓말해버렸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진짜 살아나셨어요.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기다리고 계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이 언제 나올까 기다렸어요. 그곳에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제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어요. 아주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는 말씀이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나에게 주셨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또 너희는 내가 말한 모든 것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알려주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너희 죄를 위해 돌아가시고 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이 부활의 소식을, 이 복음의 소식을 온 세상 땅 끝까지 전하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전했어요.
하트다.
어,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이 어, 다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 이 부활의 복음의 소식을 전하고 전하고 전해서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까지 이 부활의 소식이 전해졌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얘들아, 예수님이 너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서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생명의 생명을 주셨어 라고 이 소식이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까지 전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식을 우린 들었어요. 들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우리 또한 전해야 돼요. 맞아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멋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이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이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 이 기쁜 부활의 소식은 우리가 모두 전해야 돼요. 그리고 이 부활의 소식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나요?
네.
믿음으로 고백하나요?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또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소리? 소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부활하셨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기쁨의 소식을 우리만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또 전하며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마지막 명령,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던 그 말씀대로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그 사실들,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삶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다짐하며 고백하며 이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아가길 다짐하는 우리 모든 주님의 자녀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